히브리서 13장 오늘 1절로 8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무슨 아무런 변화가 없다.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은 어떻습니까? 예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뭐 본인이 아무리 예수 얘기를 많이 하고 입만 열면 예수님을 뭐 얘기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 세상 전체를 바라보는 관점, 곧 우리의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 변화가 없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 삶은 예수와는 관계가 없는 것이죠. 그분의 실존이 우리에게 아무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따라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히브리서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우리가 알게 되었느냐, 그분이 대체 어떤 정체성을 가진 분이냐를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우리 삶은 어떤 삶을 살아야 마땅하냐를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먼저 1절 2절입니다. 시작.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형제는 혈육의 형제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한 형제와 한 자매가 된 사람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더 깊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 믿고 나는 사랑이 더 많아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으면서 점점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더 깊이 사랑하게 되고 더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엔 사랑이 없습니까? 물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할 때 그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는 뜻이 분명히 같지 않지만, 그러나 어쨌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사랑할 때 사람에게 실망도 하고 때로는 상처도 받고 때로는 배신도 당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예수님 것입니다. 손님이에요. 그 사람들을 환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의 영성을 흔히 이야기하지만은 그 흔한 영성 얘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환대의 영성이에요. 환대할 줄 아는 것. 사람을 저 사람이 이용해 먹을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저 사람은 좀 덕이 될 만해서가 아니라 그냥 낯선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환대하는 거란 말이에요. 좋게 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길거리를 가다가도 이렇게 인사를 하고 지나갈 수 있잖아요. 예. 우리는 낯선 사람 지나가면 눈에 힘을 빡 주고 한번 이렇게 눈싸움으로 길을 겨뤄보고 하는 짓을 많이 하지만, 우리가 서행 가면 제일 처음 놀라는 게 뭡니까? 서행 처음 가가지고 나 또 코도 모르는 사람한테 hi, good morning 하면 쟤 왜 저러나? <laughs> 익숙하지 않을 때는 그렇지만 그 문화에 익숙해지면은 아, 낯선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환대하고자 하는 마음이 늘 충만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런 사람이 엘리베이터를 탈 때는 어떡하겠어요? 저 사람 탈까 봐서 문을 확 닫아버립니까? <laughs> 조금 기다려주는 거 아니에요. 예, 회전문 그냥 회전문이 아니라 밀고 들어가는 문 그냥 확 뒤도 안 돌아보고 이렇게 확 닫아가지고 누가 애들이 다치고 그런 일 없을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게 환대란 말이에요. 무슨 집에다가 무슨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어서 여러분 그렇게 환대하는 것도 그것도 좋은 환대지만, 우리가 일상의 삶에 늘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이게 환대하는 마음 아닙니까? 예, 차 운전하다가도 끼어들어다도 욕이 입에 나오더라도 좀 참고, 아, 바쁜가 보다 먼저 보내주고, 예? 그게 환대 아니에요? 예, 주차 질서 지키는 거, 차 한 대 대더라도 그 금에 딱 맞춰서 말이죠. 예. 그래서 옆에서 다음에 옆에 차가 이렇게 좀 내릴 때 못 내려서 이렇게 그렇게 막 짜증이 나지 않도록 배려하는 거. 여러분, 그게 손님 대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 가보면 야, 우리 멀었다 멀었다 이런 생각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삶 속에서 우리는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창세기 18장 우리 아브라함이 천사 둘을 대접한 얘기하는 것이죠. 19장에 가면 롯이 또 그들을 대하지 않습니까? 그런 일을 우리가 부지 중에 천사인 줄도 모르고 환대를 했더니 그 사람이 이게 내년 이맘때쯤에 아들이 있을 것이라는 약속도 받고 또 앞으로 소돔과 고모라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비밀스러운 일도 전해 듣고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가 천사인지 모른다면 여러분들 다 천사처럼 대하면 되잖아요. 어려운 얘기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렵다고 포기하거나 기준을 낮출 일은 아니란 말이죠. 그리스도를 산다는 건 우리 기준으로 사는 삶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발 좀 이렇게. 근데 이게 무슨 색다른 얘기입니까? 사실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13장에 권면의 말씀으로 결론을 짓지만 이게 새 언약이라서 구약에서 말하는 옛 언약이 가르치던 바와는 전혀 동떨어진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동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난 그 율법의 계명들은 동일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우리가 마지막에 22장인가요? 그 예수님께서 율법학자들 만나가지고 예수님 시험한다고 이 율법 이게 다 뭡니까? 이 핵심이 뭡니까? 그러니까 레위기 19장 18절 말씀하고 신명기 6장 5절 말씀 가지고 다 summarize를 해주셨지만 그 당시에 모르던 사람입니까? 랍비들이라면 다 알고 성경 보는 사람은 다 아는 얘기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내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라. 예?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사랑의 이중계명이 이 율법이 전부다. 그거 몰라서 물어봤습니까? 그러니까 그 예수님도 그걸 다 아는 얘기도 한번 되풀이해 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레위기나 신명기 말씀의 답은 신약의 새로운 것이 아니고 이 히브리서가 기록되기 전의 얘기와 히브리서가 기록된 이후에 하나님의 본질이 무슨 달라지거나 하나님의 속성이 달라진 게 아니잖아요. 동일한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냐. 단지 예수님이 그리스도냐? 예수님 그리스도로서 성경 전체가 성취되었냐? 그 관점의 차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살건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로 살아가건 삶의 태도는 뭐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렇게 잘 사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12장 13절을 보면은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이거 이게 바울이 새로 특별히 얘기한 겁니까? 성경 전체가 얘기하는 바를 다시 얘기하지 않습니까?
요한 3서 1장 5절에서 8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요한 3서에서 말하는 형제들은 주로 순회 전도자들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나가서 이방인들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왔으니 잘 환대하자 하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나 아무나 그렇게 환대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 2서에 보면은 요한 2서 10절 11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또 뭐 이게 거짓 교사들이라든지 뭐 이단이라든지 이런 사람도 집에 들여가지고 무슨 뭐 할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 분별해서 우리가 하는 거예요. 돼지에게 진주를 왜 던져주지 말라 그래요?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 복음 얘기하면 뭐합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정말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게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문자적으로 살아내겠다고 하면 또 그게 율법주의자가 되는 지름길이 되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가려서 듣고 우리가 이제 마지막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배교의 시대, 이 어려운 시대, 믿음을 지키기 이 어려운 시대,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할 것인가를 이렇게 잘 구체적으로 실제적인 삶의 모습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3절입니다. 시작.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져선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그렇습니다. 어려운 사람 하나, 뭐 어린 소자에게 하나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우리가 지체라면 우리의 형제들이나 나그네로 온 저 믿음의 사람들이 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안에 함께 있는 형제 자매라면 그가 어려움을 겪을 때 같이 어려움을 나누고 그 고통을 함께 느끼는 게 마땅하지 않냐 이겁니다. 손가락 밑에 가시가 들어가면 손가락만 아픕니까? 우리 전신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하라는 것이죠. 네. 마태복음 25장 40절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자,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저는 교회 큰 헌금하고 말이죠, 옆에 옆 동네 사람하고 작은 돈으로 분쟁을 해서 원수되는 사람 이렇게 보면은 참 너무 안타깝다 이 말이죠. 교회는 큰 헌금을 가장 많이 헌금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주차비 가지고 1,000원 놓고 싸우는 사람 보면 답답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작은 사람 하나한테 할 줄 아는 것, 예. 그게 우리가 지난번 옛날에 우리 청담동에서 예배 같이 드릴 때 그 앞에 이게 이제 그 발레 파킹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간식할 때 불러다가 이제 일단 이렇게 같이 간식도 나누고 했는데, 우리가 그때 이제 간식을 좀 사올 때 가위바위보로 결정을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가위바위보를 들어가지고 참여해가지고 세 번 내리 져가지고 내리 걸려가지고 이게 아이스크림을 사고 나서 화가 나서 이게 뭐 형제냐고 나가버렸는데, 이제 같이 서로 사랑하다가 그렇게 생긴 이제 우여곡절이 그런 있었어요. 처음에는 좀 이렇게 좀 여러분 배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낯선 사람 들어오면은 그렇게 배려 안 하다가 실수를 했는데, 어쨌건 누구든지 우리가 이렇게 같은 마음으로 대하는 것. 예. 근데 사실 교회가 뭐 그렇잖아요. 좀 오래 다닌 사람들 보면은 벌써 뭐 그들만의 또 리그가 생기고 말이죠. 그래서 새로 오는 사람들이 보면 분위기 보면 알잖아요. 아, 이 교회는 내가 들어갈 분위기가 아니네. 이건 가족교회인가? 뭐 이런 생각들 하는 것이죠. 4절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여러분, 결혼, 이건 가정을 위한 거 아닙니까? 가정과 교회만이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신 제도는 가정과 교회입니다. 동일한 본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긴 주고 또 주는 곳입니다. 주고 계산하지 않습니다. 주고 따지지 않는 곳이에요. 그래서 주고 따지며 살아가는 이 세상을 떠받치는 두 개의 기둥이 곧 가정과 교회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하는 일은 가정과 교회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세상을 무너뜨릴 거 없어요. 가정과 교회가 무너지면 세상은 무너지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게 그럼 뭐냐? 그게 여러분 화평함과 거룩함이라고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가정과 교회의 화평함과 거룩함이라는 게 너무나 중요한 두 기둥 중에 또 서까래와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정에 이게 음란함이 들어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가정은 진짜 이게, 근데 이게 음란이 얼마나 지금 만연해 있습니까? 만연해 있습니까? 부부가 얼마나 이게 지금 각자가 음란해졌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음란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세상이 다 그걸 허락한다고 해서 그 기준을 우리가 용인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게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음란이라는 것은 이 세상 전체를 무너뜨리는 사단의 전략의 무기예요. 고린도전서 6장 18절에서 우리 20절까지 한번 읽읍시다. 시작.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게 성전된 게 신약시대 새 언약 아닙니까? 우리가 여기 성전이란 말이에요. 이게 성전이 아니고 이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값주어 사셔서 이걸 성전 삼으셨으니까 모든 죄는 몸 밖에서 일어나는데 이 음란이라는 죄는 내 몸 안에 저지르니까 성전을 무너뜨리는 죄란 말이에요. 그걸 조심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음행하는 자들, 간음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값을 물을 거라는 거예요. 음행과 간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걸 어디까지 몰고 가셨어요? 내 마음으로 간음해도 이미 간음한 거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의 마음이 음란으로부터 멀어져 있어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잠깐 그런 생각이 스쳐갈 수 있지만 절대로 그 생각을 붙들거나 그 생각이 내 안에서 무슨 씨앗을 뿌리를 내리거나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늘 그걸 살피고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근데 뭐 이 세상을 향해서 그런 얘기하면 누가 그걸 귀담아 듣겠어요. 예. 뭐 교회나 교회 밖에나 똑같은데 뭐 무슨 뭐 간음하는 일어나는 거나 무슨 뭐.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요한계시록적인 이 종말론에 가면은 결국은 음녀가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 음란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거로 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종말의 가장 큰 조짐 아닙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돈에 관한 얘기 5번 5절 시작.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사랑하지 말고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거죠. 사용은 하되 사랑하지 말라. 그렇죠? 우리 잘 아는 대로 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 뭐 돈, 그 재물과 겸하여 섬기지 마라. 둘이 함께 섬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그래서 이 여러분 돈을 소유하지 않고 있지만은 사랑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돈을 가지고 있는데 사랑 안 할 수 있어요. 돈이 없다고 돈에 탐욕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돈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돈에 탐욕하다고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 돈에 대한 태도를 자기가 잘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돈이 없지만 돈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없을 수도 있고, 내가 돈을 사랑하지 않는데도 돈은 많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돈 많고 적음 그걸 가지고 우리가 야, 저 사람이 돈에 뭐 노랭이다, 뭐 돈에 뭐 이런 거다라고 꼭 규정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돈에 대한 태도와 하나님에 대한 태도, 이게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역전되어서는 안 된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디모데전서에 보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돈에 대한, 우리 자본주의는 뭐 돈이 근본인 사회니까 이 사회에서 어떻게 돈이 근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근본인 우리의 삶을 지켜내느냐, 이게 날마다의 싸움이죠. 뭐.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럼 돈에 묶이지 않냐? 돈을 사랑하지 않고 사는 게 뭐냐? 그 보니까 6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 돈을 가만 보니까 이게 사랑하게 된 이유가 사람이 자꾸 내게 어찌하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내 안전의 확보를 위한 수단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게 이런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돈에 대한 이 탐심에서 벗어나는 길은 내 안전이 재물에 있지 않고 소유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언약에 있다. 이게 확실히 믿어지면 해독제가 이게 바로 해독제란 말이죠. 거기서부터 풀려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 그러면 뭐 호주머니 돈이 좀 있건 없건 그 돈에 우리가 좌지우지 되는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보니까 시편 118편 6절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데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하겠나? 세상이 우리를 어찌하지 못하기 때문에 돈을 내 안전의 수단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 한번 시편 118편 6절 말씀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이런 생각이 들면 이게 돈에 대한 해독, 재물이나 소유에 대한 안전의 욕구에서 벗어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6절 이하 밑에 보면 8절 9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8절 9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아, 내가 안전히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니 사람들이 나를 어찌할까?
예수님께서는 이게 내 영혼을 어찌할 수 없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잖아요. 내 몸을 죽일 수도 있지만, 우리를 죽이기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을 어쩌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분을 두려워하면 우리는 신기하게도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돈에 대한 탐욕에서도 벗어나는 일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 해독제예요. 이거 불안 해독제입니다. 여러분, 이거 매일 읽기 때문에 불안 안 한 거예요. 이거 읽다가 나는 공황장애 나왔습니다, 우울증 나왔습니다 사람 한두 명 받겠어요? 예. 예. 정말 여러분들 이 해독제를 날마다 잘 드시기 바랍니다. 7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인도하는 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잘 배려하라는 거예요. 뭐 나 같은 사람, 내가 내 입으로 이런 얘기하면 좀 미안하지만 잘 배려해 주십시오. 그런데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행실을 지켜보라는 거예요. 행실의 결말을 보라는 거예요. 말을 전하는데, 말 전하는 건 좋은 일이죠. 말씀을 잘 풀어 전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 행실의 결말을 잘 보라. 지가 전하는 말씀대로 사나? 말씀은 저렇게 전하는데, 예, 영 행동은 저거 전혀 딴판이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대로 살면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란 말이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어려우니까 우리는 예수를 본받으라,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우리의 기준은 변치 않는 분을 지켜봐요. 여러분, 항해하면은 뭘 봐요? 바다 항해할 때 뭘 봅니까? 요새 아마 위성 보겠지만 다 북극성을 보고 하지 않았어요. 북극성의 위치는 안 변하지. 안 변하니까. 다른 별들은 자리가 다 변하는데 북극성은 안 변하니까 그게 항해의 기준이 되었듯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항해의 기준은 뭐예요? 불변하는 분이 기준이어야 한다 이 말이죠. 사람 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많이 변했어요. 예. 변하는 사람이 기준일 수 없단 말이죠. 여러분, 뭐 가족도 다 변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걸 다 변하니까 변치 않는 말씀, 세상 끝에도 모든 것이 사라질지라도 엄연히 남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살았고 생명력 있는 이 말씀을 기준으로 살자. 그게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마지막 권면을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게 그들 행실의 결말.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습니까? 마태복음 하나만 드릴 거예요. 마태복음 23장 예, 어디 갔죠? 23장 3절. 참, 마태복음 23장 3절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 예. 그래서 이 목사라고 하는 사람들 조심하라 이 말이죠. 예. 뭐 말하는 거는 좋은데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 저를 불쌍히 그렇게 쳐다보지 마시고 생각이 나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분이 제발 말씀 전하는 대로 살게 해주소서. 끝을 잘 매듭짓게 하소서. 행위의 결말이 선한 결말로 이어지게 하소서. 제가 아는 분이 그 참 종교 담당 기자를 30년 가까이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제가 안수 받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저를 만나자 그러더니, 제가 선배님이니까 형님이니까 내가 한마디만 제가 충고하겠다고. 자기가 이때까지 어떤 종교인을 어떤 종교의 여러 종교인들의 큰 이렇게 훌륭하다는 종교인들을 다 지지했는데 끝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도 조심하십시오. 시작은 다 좋을 수 있지만 끝을 잘 매듭짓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도 예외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도를 부탁드리면 끝을 <laughs> 잘 맺게 해주십시오. 전한 대로 살다가 가게 해주십시오. 말씀 전하고 지옥 가는 일 없게 해주십시오. 그렇지 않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늘 저기 약속한 사람은 기도할 줄로 믿습니다. <laughs> 8절이 결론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희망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우리는 그분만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다. 그때 우리는 이 어려운 시대에 믿음이 날마다 실족할 수밖에 없는 이 시대를 살지만, 그러나 우리는 늘 다시 일어나서 그분을 바라보고 변치 않는 그분의 방향성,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힘과 능력으로 완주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연휴에 실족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족들이 오래간만에 모여서 특별히 우리가 말로 다 실수해가지고 가족들 간에 또 상처를 주고 헤어지는 일이 없도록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정말 여러분들이 파수꾼을 내 입에 세워주셔서 내가 가족들에게 함부로 말하지 않게 하시고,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내가 가장 쉽게 얘기해서 그들의 마음에 어려움을 끼치지 않게 하소서. 한번 그렇게 기도하고 연휴를 시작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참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우리 힘으로 불가능하다는 것 잘 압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것 우리 힘으로 절대로 안 된다는 것 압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터이니 보혜사 성령이 내게 오면 내가 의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평강에 대하여, 그리고 또한 심판에 대하여 알게 될 것이라고 하셨사오니 주님 성령 내 안에 계셔서 늘 나를 비추어 보게 하시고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일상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그 일상이 예배의 일상이 되게 하시고 그 일상이 종교적 삶과 이렇게 늘 분리되는 위선적인 삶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정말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신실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변치 않는 신실한 성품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연휴 동안 많은 사람들도 만나게 되고 오랫동안 헤어져 있던 사람들도 만나고 또 어디를 찾아가고 움직일 터인데 하나님, 스쳐가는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의 사랑의 훈기가 전해지게 하시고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에게도 그리스도의 사랑의 권면의 말씀이 입에서 흘러나오게 하셔서 하나님 입술에 파수꾼 세워주셔서 거친 말, 상처 주는 말, 어려움을 끼치는 말 하지 않고 아름답게 만나고 아름답게 지내다가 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래 이런 인간이 아니었는데 주님께서 놀라운 성품을 허락하셨사오니 이 주의 성품 끝까지 잘 지키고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를 성령으로 쳐서 깨우쳐 권면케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정말 그 전부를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 닮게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깨닫게 하심이 오늘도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다시 힘을 얻고 그리고 우리의 힘과 능으로 불가능한 일 성령과 동행하며 이 모든 말씀 이루어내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참된 그리스도인들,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